앞으로 주목할 만한 경기권 지역 뭐가 있을까요?
그래서 현장 부동산에 들러서 물어봤어요. 사장님한테. 구축 아파트 요거, 요거 괜찮지 않아요? 라고 하니까 사장님이 의견이 뭐냐면, 아, 경기도에서도 구축 아파트 굳이 사고 싶다면.
요즘에는 그 신축 선호 현상이 엄청나게 커졌잖아요. 그래서 얼죽신, 얼어 죽어도 신축 이런 신조어가 생길 정도인데, 그 소장님께서는 구축 아파트를 또 과거에 좋게 평가해 주신 걸 알고 있는데, 만약에 내 집 마련을 한다라고 한다면은 금액대가 비슷하다는 가정하에서 약간 뭐 지방 신축, 서울 구축 뭐가 좋을까요?
<laughs> 네. 아, 야, 비교 대상이요. 너무 극단적이에요.
<laughs>
지방 신축, 서울 구축이라고 한다면 무게중심이 그래도 이게 부동산은 첫째도 입지, 둘째도 입지, 셋째도 입지이기 때문에 좀 기울어지는데, 비슷한 지역에 이제 구축이 있고,
그러, 그러면 약간 수도권이라든지 뭐 이렇게, 이렇게 비교를 한다면, 네.
음, 제가 최근에 이제 광명에 다녀왔거든요.
경기도 수도권, 네, 네, 네.
임장을 한번 다녀왔는데, 철산 이제 다녀왔는데, 거기 보면 철산역에 철산 주공 십이 단지와 십삼 단지가 있습니다.
아, 네, 네. 네.
재건축 안전진단 통과했고 지금 추진이 뭐 해서 뭐 하고 있는데 위치 굉장히 좋아요.
네. 음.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좋은 아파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투자할 만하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그 아파트 뒤편에 가보면 이제 롯데캐슬이라는 아파트가 있습니다. 롯데캐슬 에스케이뷰 아파트가 있는데 새 아파트죠. 지금은 이제 뭐 광명의 랜드마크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아파트인데, 예전에는 뭐 래미안 자이라든지 푸르지오 하늘채 이런 아파트들이 랜드마크였다면 이게 랜드마크도 바뀌거든요. 시간이 지나면 새 아파트로 옮깁니다. 그래서 현장 부동산에 들러서 물어봤어요. 사장님한테. 어, 앞에 재건축 하고 있는 구축도 있고 바로 뒤에 신축도 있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구축도 좋아하기 때문에 아, 부동산 사장님한테 구축 아파트 요거, 요거 괜찮지 않아요? 라고 하니까 사장님이 의견이 뭐냐면, 아, 그래도 신축이 좋다. 아, 왜요? 라고 하니까 재건축하면은 좋지 않을까요? 라고 하니까 옛날에 지금 신축 얼죽신이 된 아파트는 추가 분담금이 뭐 한 이, 삼억 정도 수준이었다면 지금 추진하는 아파트들은 지금 수준에서 오억 원 이상은 내야 될 거다. 그러면 지금 시세에서 십 년, 이십 년 기다려서 또 뭐 집값의 절반 정도를 추가 분담금을 내야 되는데, 그럴 바에는 전세 가격도 높고 살기도 좋고 새 아파트가 된 신축 아파트가 더 낫지 않겠냐라는 의견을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음. 음. 네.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구축 아파트, 저는 장기적으로 재건축 추진하는 아파트도 당연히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추가 분담금이 발목을 잡을 것 같아요. 그래서 추가 분담금을 얼마나 낼 수 있느냐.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고, 공사비가 내릴 것 같지는 않거든요. 한번 올라간 물가가. 우리 김밥값도 한번 오르니까 안 내리더라고요.
안 내려가죠. 네. 안 내리죠. 네.
어, 뭐 이유는 다양합니다. 뭐 인건비도 올라갔고 김 재료값도 올라갔고, 뭐 하나가 내리면 다른 게 또 올라가요.
음.
빵도 밀가루값 내리니까 계란값 올라가고 뭐 그렇잖아요. 버터값 올라가고. 그래서 쉽게 안 내려갈 것 같아서 구축 아파트가 좋긴 한데, 구축이 재건축으로 빨리 전환, 재건축을 해서 새 아파트로 전환되는 속도가 생각처럼 그렇게 쉽지는 않을 것 같다. 지금 신속통합기획이라든지 일기 신도시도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데, 정부 계획은 그렇잖아요. 일기 신도시 이제 기본 계획이 나왔어요. 나와서 십이월에 이제 최종 확정이 되는데, 그 계획 내용을 보면 정부는 이천삼십오 년까지 뭐 오십삼만 호 정도의 새 아파트가 될 거다. 현재는 어 뭐 삼십오만 호 정도 물량인데 한 십오만 호 정도가 늘어날 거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천삼십오 년에 정비사업이 완료될 수 있을까요? 일기 신도시가? 열심히 뭐 인허가 절차라든지 막 지원을 해주는데, 저는 어디서 bottleneck, 어디서 이제 태클이 걸리냐면 돈, 공사비.
음. 네. 아. 음.
이제 주민들한테 제일 중요한 게 돈이잖아요. 우리 조합원들 마음은 그거잖아요. 두꺼봐 두꺼봐 헌집 줄게, 새집 다오, 단 내 돈 적게. 그게 사실 솔직한 마음이잖아요.
그렇죠. 네.
지금까지 그렇게 왔고, 개포 같은 경우는 거의 뭐 환급을 받는 경우들도 꽤 많이 있었죠.
음.
환급받고. 이제 그런 시절은 끝났습니다. 저는 시대가 달라졌다고 봐요. 이제 옛날처럼 환급을 받거나 뭐 몇천만 원 내고 국평 아파트를 받는 시대는 끝났다.
음.
뭐 오 층짜리 용적률 팔십 퍼센트 그런 아파트가 이제 거의 없고, 있어도 돈은 많이 내요. 둔촌주공을 보더라도 개포하고 다르잖아요. 그렇게 바라본다면 결국에는 돈 문제에서 이제 굉장히 걸릴 거다. 추가 분담금 오억 내라. 예를 들어서 아파트 가격이 십억인데 내가 지금 십억짜리 아파트를 가지고 있는데 집값의 절반 이상 오억, 육억을 추가 분담금으로 내라고 하면 아마 조합원들 사이에서 아, 우리 내고 하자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고, 무슨 소리야, 난 지금도 만족하는데 하지 말자 차라리 라고 하시는 분들이 이제 대립을 하면서 갈등이 커지기 때문에 생각처럼 새 아파트로 전환 속도가 저는 빨리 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 문제를 사실은 해결할 방법이 없어요. 정부가 일반 분양가를 어떻게 보조해 줄 수는 없는 거잖아요. 또 건설사 보고 또 수익을 줄여라고 할 수도 없는 부분이고, 그렇게 바라본다면 신축이 더 희소할 것 같아요. 그렇다면 얼죽신 현상이 이게 일시적으로 끝날 문제가 아니고 생각보다 얼죽신이 오래 갈 수도 있겠다.
어.
왜냐하면 신축이 안 나와요. 서울 같은 경우는 더 심각한 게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 이 무렵에 문재인 정부 시절에 서울 아파트 입주 물량이 사만 가구가 넘었습니다. 사만 칠천, 사만 육천, 사만 팔천 가구 막 이렇게 나왔는데 굉장히 많죠. 지금 생각해 보면 지금 뭐 삼만 호도 나올까 말까? 아마 이천이십오 년에는 삼만 호가 뭐야? 이만 호도 안 나올 것 같거든요.
민간 아파트들이 반토막이 났는데 문재인 정부 시절에 사만 칠천 호가 나와도 서울 집값이 올랐는데 지금 만약에 입주 물량이 뭐 이만 호도 안 나온다. 입주 물량이 이만 호가 안 나온다는 얘기는 매매 가격도 위험하고요. 전세 가격은 무조건 올라가고요. 이게 전체적인 문제를 야기를 시키거든요. 그렇게 바라본다면 신축 아파트 희소성은 더욱더 커진다. 그래서 입주 오 년 이내, 길게 잡으면 십 년 이내, 특히 오 년 이내 신축 아파트들은 저는 훨씬 더 탄탄한 수요층, 랜드마크 자리를 쉽게 내줄 것 같지는 않고요. 선호도가 꽤 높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전세 가격도 높아요. 그러면 앞서서 만약에 이 차 하락이 온다고 하더라도 이 차 하락이 오면 어느 아파트가 먼저 떨어지냐면 구축이 먼저 떨어져요.
그렇죠.
전세 가율이 낮기 때문에. 그래서 과거에도 개포주공, 개발되기 전 개포주공, 그런 아파트들이 가격 하락폭이 훨씬 더 컸거든요. 신축은 예를 들어서 십오억이면 전세가 팔억, 구억 하거든요. 전세가 팔억, 구억인데 십오억 아파트가 떨어지면 얼마 떨어질까요? 십오억에서 많이 떨어져야 십이억? 십삼억 정도 떨어지는데 십오억인데 전세가 뭐 삼억이야. 이런 아파트들은 한번 떨어지면은요, 십억이 붕괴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바라본다면 신축 아파트가 버티기도 잘 버티고 앞으로도 나오기 희소성이 있고 많은 사람들이 선호하고, 서울에서도 그렇잖아요. 압구정을 제외하고는 왜 원베일리가 그렇게 인기 있을까요? 서울에 이거보다 더 좋은 입지에 신축 아파트가 당분간 안 나오니까. 그래서 신축의 선호도는 점점 점점 올라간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수도권 임장을 많이 다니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서울 집값이 너무 비싸서 그 수도권, 경기권으로 이동하는 케이스가 상당히 많잖아요.
네네.
그래서 특히 일기 신도시가 주목을 받고 있는데 앞으로 주목할 만한 경기권 지역 뭐가 있을까요?
어, 최근에 양상을 보게 되면 물론 뭐 특정 지역을 언급하면 또 뭐 또 항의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한데, 어, 구역이 좀 정해, 경기도가 사실 너무 넓어요. 너무 넓은데 최근의 흐름을 보게 되면 경기도에서 이제 서울과 동조화 현상, 뭐 강남, 마용성 오르고 하면서 주변 지역들 반응을 보면 먼저 반응하는 지역들이 있거든요. 성남시, 어, 과천시는 당연히, 과천은 뭐 거의 준 강남으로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아, 네네.
과천, 성남, 용인, 수원, 하남, 광명, 그러니까 서울에 붙어 있는 지역들, 그리고 양질의 일자리가 있는 지역들, 뭐 동탄이라든지 이런 지역들이 회복 속도가 좀 빠르더라고요. 교통망, 그러니까 양질의 일자리와 교통이 중요한데 그들 지역이 해당되는 지역들은 탄력성이 높기 때문에 이왕이면 시장 가치가 좋다는 얘기죠. 그러면 떨어질 때는 같이 떨어지지만 반응할 때는 좀 빨리 반응을 합니다. 그래서 이왕이면은 같은 조건이라면 서울 인접한 수요 탄력성이 좋은 지역들로 눈여겨 좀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제가 앞서서도 항상 강조드리잖아요. 교통과 일자리. 일자리 너무나 중요합니다. 지금도 중요하지만 앞으로도 더 중요한데, 동탄 신도시 가보면 깜짝깜짝 놀라는 게 서울에서는 보기 힘든 어린애 아기들이 많아요.
오.
어린애 아기들, 유치원생들 이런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네.
젊다는 얘기예요. 도시가 젊다. 서울은 사실은 굉장히 좀 나이 드신 분들도 많고 늙어가는 도시인데, 젊다는 얘기는 앞으로도 그 지역에서 탄탄한 수요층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저는 일자리 너무나 중요하다.
그렇죠.
인구 감소 우리 우려 막 되게 많이 하잖아요. 출산율 줄어들고 야, 어떡하냐, 큰일 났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인구 감소 시대에도 살아남는 지역을 본다면 결국에는 역세권과 주거 인프라가 좋은 지역, 그리고 양질의 일자리가 있는 지역인데, 이런 지역들이 이제 어느 정도 매치가 되는 거죠. 경기도에 있어도. 그렇다면 경기도에 접근한다면 저는 이런 가급적이면 저는 신도시 좋아하거든요. 서울은 신도시가 없고 경기도에서는 이왕이면 신도시가 다 갖추고 있어요.
음.
교통망을 갖추고 있고요.
네.
일자리가 갖추고 있고요. 그리고 주거 인프라가 너무 좋잖아요. 학교, 공원, 편의시설, 새 아파트에 뭐 모든 인프라들이 있기 때문에 신도시보다 더 좋은 구도심이 나오긴 힘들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서울에서는 이제 재건축 재개발이 이제 굉장히 활성화되어 있지만, 경기도만 가더라도 성남시 빼고는 재건축, 성남시, 수원시 빼고는 재건축이 그렇게 광명 정도, 그 정도 빼고는 재건축이 그렇게 활발하지 않거든요. 왜냐하면 빈 땅이 많으니까. 삼 기 신도시도 다 경기도잖아요. 그렇게 바라본다면 이왕이면 저는 신도시 위주로 접근하시고, 구도심으로 간다면 재건축 가능성이 있는 곳들, 앞서서 제가 얘기한 인구 한 백만 정도 되는 또 서울 가까운 지역들, 성남시, 수원시, 뭐 광명시 이 정도까지는 커버를 칠 수가 있는데, 그 외 지역으로 간다면 구축 아파트 사는 거는 사실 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렇죠.
재건축 생각처럼 쉽지 않습니다. 지방으로 가더라도 마찬가지예요. 뭐 부산은 좀 예외로 둘 수는 있겠으나 재건축이 생각보다 어렵거든요. 그렇다면 구축 아파트는 서울이나 수도권 일부 지역의 이야기고요. 어지간하면 신도시 새 아파트 위주로 접근하는 게 좋을 것 같고, 경기도에서도 구축 아파트 굳이 사고 싶다면 저는 일기 신도시, 어떻게든 다음 정권이 바뀌더라도 일기 신도시 뒤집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빨리는 안 되겠죠. 정부 말처럼 이천이십칠 년에 착공 들어가고 이천삼십오 년에 완공 들어가는 거는 제가 볼 때는 불가능할 것 같고요. 이천이십칠 년에 만약에 착공 들어간다 그러면 제가 여기 구독자들한테 제가 커피 쿠폰 쏠 용의도 있습니다. 안 들어가면 저한테 쏘시고.
<laughs> 네네.
그래서 현실적으로 어렵기 때문에, 어려운데 시간이 걸리더라도 추진은 되기 때문에 저는 일기 신도시는 굉장히 좀 관심을 좀 가져야겠다.
<laughs> 음.
추가 분담금, 물론 분당이 좋긴 하죠. 추가 분담금 높게, 일반 분양가를 높게 책정할 수도 있고 소득 수준도 높기 때문에 좋긴 한데 그만큼 가격도 많이 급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분당에서 가격이 급등하지 않은 단지가 있다면 좋고요. 그게 아니라면 눈을 좀 돌려주셔서 뭐 일산이라든지 뭐 평촌, 중동, 산본 지역도 또 충분히 눈여겨보신다면 뭐 분당과 비교를 한다는 것 자체가 굳이 왜 비교를 해야 됩니까? 내 신도시가 좋으면 되니까. 스타트는 했으니까 저는 스타트 했다는데 굉장히 큰 의미를 부여하고 싶습니다.
지방 소멸 문제가 지금 심하잖아요. 인구 감소 우려 때문에.
네네.
그럼 지방 부동산에 대한 전망은 어떠세요?
아, 지방이 무조건 죽지는 않아요.
음.
무조건 죽지는 않아. 과거 사례를 보더라도 서울이 지나치게 올라가면 서울도 조정이 들어가요.
네.
그러니까 지방도 충분히 조정이 되면 또 반등을 합니다. 그래서 지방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오 년까지는 좀 힘들어요. 입주 물량도 많고 미분양도 많은데 전제 조건은 정부가 미분양 소진 대책이 나온다는 게 전제 조건입니다. 좀 풀어줘야 돼요. 저는 왜 안 하는지 <laughs> 모르겠는데 지금 서울 집값이 이제 좀 과열 양상도 보이고 대출 규제 하잖아요.
음.
이렇게 뭐 대출 규제 하는 것도 좋지만 저는 대출 규제보다도 구매 욕구는 있잖아요. 그러면 선택지를 줘야죠. 애가 사탕 먹고 싶다는데 먹지 마 그러면 애가 안 먹을까요? 학교 갔다가 집에 오는 길에 사탕 얼른 먹고 싹 닦고 입 싹 닦고 집에 가지 않을까요?
그렇죠.
어, 그러니까 저는 하지 말라고만 하지 말고 차라리 지방의 미분양이 지금 또 많고 늘어나고 있으니까 일 년간 비수도권의 미분양 아파트를 사면 오 년간 양도세 면제해 줄게, 취득세 감면해 줄게, 대출 이자도 내려줄게 라고 한다면 지방에 계시는 분들이 요즘 서울에 투자 많이 하시거든요.
음.
그분들이 고민하지 않겠습니까? 아, 서울에 할까? 아, 지방에 혜택을 주면 괜찮지 않나? 지방 미분양이나 사볼까 하는 고민을 할 거거든요. 저는 이렇게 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지방을 좀 활성화시키고 미분양을 활성화시켜주게 되면 지방이 어느 정도 반등하면서 격차는 줄일 수가 있는데 단기 흐름은 걱정하지 않아요. 근데 중장기적으로 본다면 이게 인구 감소, 인구 소멸을 지방 이대로 내버려두게 되면 부산 같은 경우는 지금 인구 소멸 위기 지역으로 지정이 됐고요.
음.
삼백오십만이 넘었거든요. 인구가 십 년 전만 하더라도 삼백오십 몇만이었는데 지금 삼백이십 뭐 칠만인가 육만인가 지금 그 정도 됩니다.
네. 네네. 음.
삼십만 명이 줄어들었는데 삼십만 명이면 작은 중소 도시 하나가 사라져 버렸잖아요.
어.
어디서 표시가 나냐면 구도심에 가보면 표시가 나요. 해운대나 광안리나 신도시들, 그 지방에서도 신규 택지 개발되잖아요. 신규로 개발되는 지역들은 표시가 안 나는데 서면이라든지 이런 쪽에 가보면 이제 공실이 막 생기기 시작을 해요. 공실이 생긴다는 게 상가가 먼저 타격을 받거든요. 공-, 수요가 줄어들면 삼십만 명이 빠져나간 자리는 반드시 구멍이 생깁니다. 상권이 먼저 영향을 받아요. 장사가 안 되니까. 삼십만 명이면 생각을 해보세요. 그 사람들이 뭐 한 달에 한 번씩 김밥을 사 먹어도 얼마나 많이 줄어들겠습니까? 그래서 지방 같은 경우는 이미 시작됐다. 인구 소멸의 그 부작용이 시작이 됐기 때문에 이대로 내버려둬서 이십 년 후를 많이 걱정하잖아요. 이십 년 후 되면 큰일 난다라고 하는데 진짜 이십 년 이대로 가버리게 되면 진짜 큰일 납니다. 그러니까 이십 년이 가기 전에 뭔가 대책을 마련해야 되는데 지금 정부가 나오는 대책을 보면 뭐 세제 혜택을 준다? 소멸 지역에 주택을 사면 아니, 우리가 집을 살 때는 전제 조건이 있잖아요.
네.
구매 욕구가 생겨. 구매 욕구가 뭐예요? 집값이 올라갈 것 같은 기대감. 기대감이 있으면 어, 집 한번 사봐. 돈이 얼마 있지 내가? 대출 얼마 나오지? 전세 끼고 살까? 뭐 이런 걸 구매 능력을 고민하잖아요. 세제 혜택을 준다는 얘기는 그거잖아요. 한마디로 말하면 어, 학교 다닐 때 선생님이 때리는데, 야, 너 두 대 맞아야 되는데 내가 한 대만 때릴게. 그걸 감사해야 돼? 안 감사해야 돼? 그러니까 세제 혜택도 그거잖아요. 정부가 국가 시스템이라고 했잖아요. 어떻게 보면 돈을 뜯어가는데, 야, 내가 조금만 뜯어갈게. 그러니까 집 사.
어.
아, 이게 맞나? 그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올라가는 게 전제 조건을 깔고 거기서 세금을 가지고 가야 되는데 다짜고짜 세금을 깎아준답니다.
당연히 들죠. 네.
세금 깎아주면 집값이 올라가나? 아니잖아요. 반대로 정부가 자꾸 이렇게 사라고, 제가 앞서서 이제 사라고 할 때 사면 된다라고 했는데 이거는 이제 예외적인 경우입니다.
음.
소멸 지역에 사라고 하는 건 사실은 순서가 틀렸어요. 먼저 밑작업을 하고 혜택을 줘야죠.
음.
밑작업이 뭐냐면 지방은, 그러니까 이게 맞물려 있는데요. 서울 집값과 이제 모든 게 결국에는 맞물려 있는 겁니다. 출산 문제, 서울 집값 문제, 지방 소멸 문제가 같은 문제예요.
음.
사실은 같은 문제인데 추석 때 이제 저는 고향이 지방입니다.
네네.
그래서 이제 차 타고 올라가고 내려갈 때 길이 엄청 막히잖아요. 어떤 생각이 드냐면 그 많은 차들을 보면서, 물론 그 중에 이제 저도 한 명이 있습니다. 야, 이 사람들이 서울로 올라가지 않고 지방에서 잘 살고 있었다면 서울 집값이 과연 이렇게 올랐을까?
음.
지방이 이렇게 힘을 못 쓰는 상황이 발생을 했을까? 결국에는 서울로 다 이동을 했기 때문에 문제다. 제 친구들, 제 조카들, 제 지인들 봐도 지방에 계시는 분도 거의 다 올라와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이제 문제가 시작이 된다고 보거든요. 그러면 올라오는 사람을 오지 마라고 하면 바리케이트를 칠 수는 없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지방의 경쟁력을 강화시켜야죠. 지방의 경쟁력 강화의 시작이 뭐냐? 양질의 일자리인데요. 기업들 보고 강제로 팔 비틀어 가지고, 야, 반도체 클러스터 용인에 하지 말고 부산에다 지어. 할까요? 안 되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중요한 이유가 사람 모집할 수가 없습니다.
음.
우수한 인재들이 오지 않습니다. 부산으로 내려가라? 카이스트 졸업하고 인서울에서 공부한 학생들이 다시 직장을 찾아서 거기 간다고? 다른 직장으로 가면 되지? 그러면 어디서부터 해결이 되냐면 제가 학교 다닐 때만 하더라고요. 구십 년대 얘기입니다. 서울대 가는 친구들은요, 정해져 있어요. 음, 공부 잘하니까 서울대 대한민국 넘버원.
음.
근데 연대, 고대나 아니면 다른 학교 가는 학생들은 고민을 해요. 어, 경북대 갈까? 부산대 갈까? 굳이 서울 가서 고려대 갈 필요가 있나?
돈 들어가면서 집안 형편도 어려운데 고민을 했거든요. 요즘은 고민 같은 거 없잖아요. 당연히 인서울 해야지. 그럼 국립대부터 저는 키워줘야 된다고 봅니다.
음.
거점대학교, 부산대, 경북대, 전남대, 전북대, 충북대, 충남대 있잖아요.
네네. 음.
강원대. 거점대학교에 돈으로 출산율을 올리려고 하면 올라가나요? 돈 주면 애 놓나요? 안 놓잖아요. 돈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게 대학이에요. 대학교는 돈 투자하면 무조건 좋아집니다. 포항공대 보십시오. 포스코 돈 투입하니까 카이스트 버금가는 서울에 계시는 공부 잘하는 학생들도 포항공대 간단 말이에요. 음. 그렇게 돈으로 해결해주면, 투입을 하면 지방의 국립대학교를 포항공대 수준으로 만들어준다면 지방의 우수한 학생들이 또는 서울에 있는 학생들이 또 내려옵니다. 그럼 그 학생들이 나오면 기업들이 자연스럽게 저는 양질의 일자리가 만들어지고, 양질의 일자리가 만들어지면 하지 말라고 해도요, 건설사들이 아파트 짓고 상가 짓고 인프라 만듭니다. 그러면 서울은 집중화 현상이 완화되면서 역설적으로 서울의 출산율이 영 점 오 명이거든요. 우리 평균이 영 점 칠인데 전라남도인가 전라북도는 영 점 구 몇 명입니다. 서울에서 멀어질수록 출산율이 올라간다? 저는 자연스럽게 서울 집중화 현상을 해결해버리게 되면 출산율도 올라갑니다. 서울에서 왜 애기 안 놓는데요? 집 사기도 힘들고 물가도 비싸고 답이 안 나오거든요. 한 명 키우기도 버겁거든요. 잘 키워야 되는데. 그래서 결국 문제는 같은 문제다. 그래서 단순히 서울에 그린벨트 풀어서 주택 몇 개 더 짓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해야 될 일은 해야 되고요. 그러니까 공급 물량도 늘리고 여러 가지 노력을 해야 되겠으나 이십 년 후를 생각한다면 결국에는 지방의 경쟁력을 올려야 된다. 그 문제부터 해결을 해야 되고, 그 문제가 풀어지면 이십 년 후에 의외로 인구 감소 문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수도 있습니다.
네, 한 시간 남짓 또 현재 이 서울 집값 어느 방향으로 갈지 좋은 또 뭐 여러 가지 변수들 말씀해 주셨고 인구 감소 문제까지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까지 말씀해 주셨는데 잘 한번 들어보시고 여러분들이 향후 뭐 무주택자라면 집을 마련할 때나 그런 부분에 있어서 꼭 한번 좋은 의사결정을 내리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김인만 소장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